매일 24시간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사는 삶. 안녕하세요. 지식과 지혜를 나누는 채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삶의 가장 깊은 곳에 존재하는 경이로운 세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고 삶의 소중한 길잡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이 귀한 나눔이 더 많은 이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통로가 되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삶에 평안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역사 속에서 수많은 믿음의 선조들은 하나님의 살아있는 임재를 체험했습니다. 하지만 그 체험은 마치 밀물과 썰물처럼 왔다가 사라지기를 반복하는 안개와 같았습니다. 그런데 만약 1년 365일 하루 24시간 내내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며 살아가는 것이 가능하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여기 그것이 특별한 은사가 아니라 모든 믿는 자에게 허락된 정상적인 삶이라고 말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녀의 경이로운 여정을 따라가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계획을 함께 발견하고자 합니다. 절망의 끝에서 만난 희망의 빛 이야기는 아프리카 모잠비크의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 시작됩니다. 하이디 베이커 선교사는 남편과 함께 그곳에서 주님을 섬기며 모든 것을 쏟아부었습니다. 하지만 1년이 지났을 때 그녀에게 남은 것은 극심한 탈진과 중증 폐렴뿐이었습니다. 육체는 무너져 내렸고 영혼은 메마른 땅처럼 갈라졌습니다. 의사들은 캐나다로 가는 것은 목숨을 건 도박이라고 경고했지만 이미 토론토의 한 교회에서 놀라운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고 완전히 변화된 남편의 간곡한 권유를 뿌리칠 수 없었습니다. 남편은 자신의 가장 소중한 카메라를 팔아서라도 그녀를 그곳에 데려가겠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 속에서 그녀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느꼈습니다. 결국 그녀는 병원에서 링거 바늘을 스스로 뽑고 죽을 수도 있다는 두려움을 뒤로한 채 캐나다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그 모습은 마치 성경 속에서 어떤 것도 자신을 막지 못할 것이라 믿으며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기 위해 나아갔던 혈루증 앓는 여인과 같았습니다. 하지만 토론토에 도착한 그녀의 마음은 냉소와 비판으로 가득했습니다. 신학을 공부한 그녀의 눈에는 그곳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이 비이성적이고 신학적으로 맞지 않아 보였습니다.
사람들의 뜨거운 찬양과 기도 속에서도 그녀는 차가운 방관자로 남아 있었습니다. 마음의 문을 굳게 닫은 채 모든 것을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았습니다. 바로 그때 누군가 강단에 서서 외쳤습니다. 이곳에 이중 폐렴을 앓고 있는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당신을 치유하십니다. 그녀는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알았지? 당혹감과 함께 작은 희망의 불씨가 피어올랐습니다. 그가 다시 외쳤습니다. 깊이 숨을 쉬어보십시오. 잃을 것이 없다고 생각한 그녀는 예배당 가장 뒤쪽 구석에서 벽을 짚고 서서 힘겹게 숨을 깊이 들이마셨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폐를 짓누르던 고통이 사라지고 숨막히는 답답함이 떠나갔습니다. 그녀는 완전하고 깨끗하게 치유되었습니다. 그녀는 치유의 기쁨을 누렸지만 곧이어 들려온 말에 또다시 마음이 불편해졌습니다. 앞으로 나오지 않으면 치유를 잃어버릴 것입니다. 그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신학이야. 하지만 하나님은 종종 우리의 이성과 지식을 뛰어넘어 마음의 가장 깊은 곳을 만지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를 불편하게 만드셔서라도 우리의 마음을 얻기 원하십니다. 그녀는 마지못해 앞으로 나아갔고 사람들이 그녀를 위해 기도했을 때 예상했던 대로 뒤로 넘어졌습니다. 누군가 밀었는지 아닌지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바닥에 누워있는 그녀의 눈앞에 놀라운 환상이 펼쳐졌습니다. 모든 민족과 언어, 모든 나라에서 온 셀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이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수백, 수천, 수만 명을 넘어 끝이 보이지 않는 인류의 바다였습니다. 그러나 그 환상을 본 그녀의 첫 반응은 놀랍게도 아니요였습니다. 그녀는 이미 320명의 아이들을 돌보며 지쳐 있었고 더 이상 감당할 힘이 없다고 느꼈습니다. 그녀는 마음속으로 부르짖었습니다. 주님, 저는 너무 지쳤습니다. 저들을 보고 싶지 않습니다. 바로 그때 환상 속에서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분의 눈은 불타는 사랑의 불꽃과 같았고 온몸은 상처투성이었습니다. 주님은 당신의 살 한 조각을 떼어 그녀에게 건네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아이들에게 먹여라. 그녀는 흐느끼며 말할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사람의 살을 아이들에게 먹일 수 있단 말인가? 주님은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아이들에게 먹여라. 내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풍족하게 되었느니라. 그녀가 떨리는 손을 내밀자 주님의 살은 기적처럼 빵으로 변했습니다. 이어서 주님은 보석이나 금으로 장식되지 않은 가난한 자의 소박한 잔을 건네주셨습니다. 그 잔에는 예수님의 옆구리에서 흘러나온 물과 피가 담겨 있었습니다. 주님은 마음과 마음으로 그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고난과 기쁨의 잔이다. 네가 마시겠느냐? 불타는 눈으로 상처 입은 몸으로 잔을 건네시는 주님 앞에서 그녀는 더 이상 아니요라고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그 잔을 받아 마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 잔을 아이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그녀는 다시 한번 주저했습니다. 기쁨의 잔은 이해할 수 있지만 어떻게 고난의 잔을 아이들에게 줄 수 있단 말인가? 그때 주님은 그녀에게 인류의 고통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그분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지 않는 모든 남자, 여자, 아이들이 영적인 굶주림과 목마름으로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녀가 쓰레기 더미에서 기근 지역에서 품에 안고 죽어가는 것을 지켜봐야 했던 아이들의 모습과 같았습니다. 그들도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 영원한 굶주림과 목마름 속에서 죽어갈 것이었습니다. 그제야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잔을 아이들에게 나누어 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다시 한번 그녀의 영혼에 깊이 새겨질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풍족하게 되었느니라. 그날의 경험은 그녀의 모든 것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모잠비크, 기적의 땅. 하나님의 임재는 그녀의 사역 현장인 모잠비크에서 놀라운 기적들로 나타났습니다. 한 번은 복음이 전혀 전해지지 않은 미전도 종족 마을에 들어갔을 때의 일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다른 신앙을 가지고 있었고 복음을 전하는 이들을 극도로 경계하며 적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어렵게 예수 영화를 상영했지만 분위기는 최악이었습니다. 아이들은 소리를 지르며 서로를 때리고 어른들은 모래를 던지며 방해했습니다. 설교자는 낙심했고 남편 역시 깊은 실망에 빠졌습니다. 모든 것이 실패처럼 보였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그녀의 마음에 말씀하셨습니다. 결신 초청을 하거라. 그녀는 의아했습니다. 무엇을 위해서요? 저들은 돌멩이를 들고 있고 우리에게 매우 화가 나 있습니다.
자연인의 눈으로 보기에는 두려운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영의 세계에서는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습니다. 주님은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악한 영에 사로잡힌 자들을 부르라. 그녀는 순종하여 외쳤습니다. 밤마다 악몽에 시달리거나 어둠의 영을 보거나 이유 없는 두려움과 심장 두근거림으로 고통받는 분들은 앞으로 나오십시오. 그러자 약 36명의 사람들이 앞으로 나왔습니다. 그들의 모습은 끔찍했습니다. 혀가 배까지 늘어져 뱀처럼 꿈틀거리고 기이한 소리를 내질렀습니다. 그녀는 16살 때부터 사역을 해왔지만 그렇게 강력하고 추악한 악의 힘을 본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녀가 주님께 물었을 때 주님은 간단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을 내쫓아라. 그녀는 뒤로 물러서서 선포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너희는 떠나갈지어다. 그 순간 아무도 그들을 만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36명 모두가 동시에 딱딱한 흙바닥 위로 쓰러졌습니다. 성령의 권능이 그들을 압도한 것입니다. 잠시 후 그들이 정신을 차렸을 때 그녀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을 자유롭게 하고 온전하게 하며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값을 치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당신의 구주로 영접하시겠습니까? 모두가 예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날 악한 영에게서 자유롭게 된 그들을 시작으로 그 미전도 종족 가운데 지금은 2600개가 넘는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또 다른 감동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름 없는 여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느 월요일 아침, 그녀는 밤새 자신의 집에서 잠을 잔 12명의 아이들을 위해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수천 명의 아이들과 함께 두 번의 예배를 드린 후 그녀가 가장 사랑하는 사역, 즉 가난한 이들의 집을 일일이 방문하며 그들을 끌어안고 사랑을 전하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참을 걷다가 오두막 옆 뜨거운 떼약볕 아래 무력하게 앉아있는 한 여인을 발견했습니다. 누구도 그 시간에 햇볕 아래 앉아있지 않는 모잠비크에서 그녀는 무언가 잘못되었음을 직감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그녀는 자신의 실패를 고백합니다. 중요한 리더십 모임에 늦을까 봐 손목시계를 본 것입니다. 성령께서 멈추어라고 마음에 말씀하셨지만 그녀는 즉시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다시 한번 그녀의 마음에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네게 멈추라고 말했다. 그녀는 성령의 음성에 민감하지 못했던 자신을 깊이 회개하며 여인에게 다가갔습니다.
여인의 눈은 동공 없이 온통 하얗게 변해 있었습니다. 그녀는 여인의 손을 잡고 현지 방언으로 물었습니다. 이름이 무엇입니까? 여인은 대답했습니다. 나는 이름이 없어요. 나는 눈이 멀었고 그래서 이름이 없어요. 그녀가 다른 언어로 다시 물었지만 옆에 있던 다른 여인도 똑같이 말했습니다. 저 여자는 이름이 없어요. 앞을 못 보거든요. 그녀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기 전에 주님은 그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녀에게 이름을 주어라. 오틸리아라고 불러라. 그녀는 여인을 끌어안고 속삭였습니다. 당신의 이름은 오틸리아입니다. 기쁨으로 존재하는 자라는 뜻이에요. 그 말을 듣자 여인은 이가 몇 개 남지 않은 입으로 환하게 웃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도 말을 걸지 않던 철저히 고립되었던 여인이 자신의 이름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녀는 주변 사람들에게 그녀의 이름을 불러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오틸리아. 그 소리에 여인은 기쁨에 넘쳐 폭소를 터뜨렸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눈이 멀었지만 그 순간 그녀의 내면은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녀가 오틸리아를 품에 안고 있을 때 치유자이신 예수님께서 그들 가운데 임하셨습니다. 바로 그 순간 그녀의 눈앞에서 오틸리아의 하얗던 눈이 갈색으로 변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름 없는 여인에게 새로운 이름과 함께 새로운 시력을 선물해 주신 것입니다. 친밀함의 비밀, 성령과의 동행, 어떻게 이런 놀라운 일들이 가능할까요? 많은 이들이 묻습니다. 왜 내 삶에는, 우리 교회에는 저런 일이 일어나지 않나요? 그 비밀은 바로 예수님과의 친밀함에 있습니다. 그녀의 기도 생활은 정해진 시간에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잠자리에 들 때도 잠을 자는 동안에도 깨어있는 모든 순간에 방언으로 기도하며 주님과 교제합니다. 그것은 의무가 아니라 사랑하는 이와 항상 함께 있고 싶은 자연스러운 마음의 표현입니다. 혹시 누군가와 깊은 사랑에 빠져본 적이 있습니까? 사랑하는 사람과 잠시도 떨어지고 싶지 않고 모든 것을 함께 나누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아십니까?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 그리고 성령님은 바로 그런 관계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그분의 사랑의 영광, 그 임재의 영광을 한번 맛보면 다른 어떤 곳에서도 만족을 찾을 수 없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 친밀한 관계로 들어갈 수 있을까요? 첫걸음은 바로 그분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을 아는 가장 확실한 길은 그분의 말씀인 성경을 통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며 그 말씀이 내 안에 살게 하십시오. 그리고 성령님께 자신을 내어드리십시오. 우리가 원하는 만큼, 우리가 하나님께 굴복하는 만큼 성령으로 충만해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비워 아무것도 아닌 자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철저히 하나님 아버지와 성령님께 의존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르라. 우리에게는 하나님과 직접 연결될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 그 연결 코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와 성령님과 교통할 수 있습니다. 그녀는 모잠비크에 처음 도착했을 때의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잠잘 곳도 없이 막막하던 사역 초기에 한 낯선 여인이 다가와 집 열쇠를 건네주며 집을 봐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열쇠는 있었지만 그녀는 그 집이 어디에 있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라자로스라는 이름의 한 청년의 도움으로 차를 타고 집을 찾아 나섰지만 그들은 계속해서 로터리를 빙빙 돌 뿐이었습니다. 차의 연료는 점점 바닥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이와 같습니다. 구원이라는 열쇠와 교회라는 차를 가지고 있지만 친밀함이라는 기름이 없어 계속해서 제자리를 맴돌며 지쳐갑니다. 엔진에 오일이 없으면 언젠가 차가 멈추듯이 우리의 삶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 즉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없으면 결국 우리의 신앙은 멈춰버리고 맙니다. 건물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음향 시스템이 얼마나 좋은지, 우리가 얼마나 멋진 옷을 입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성령의 능력과 사랑이 없는 신앙은 힘없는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오랜 시간 헤맨 끝에 그녀는 마침내 열쇠로 문을 열고 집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준비된 침대와 음식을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너무 지쳐 식욕조차 잃었던 그녀는 먼저 침대에 누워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우리는 애씀으로 친밀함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아버지의 품에 안겨 쉼으로써 그 관계로 들어갑니다. 그녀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 비로소 식욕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중에도 하나님을 향한 갈망을 느끼고 싶지만 마음이 무뎌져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는 분이 계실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먼저 주님의 품 안에서 쉬십시오. 그리고 잠시 세상의 음식을 끊고 금식하며 기도해 보십시오. 그러면 진정한 생명의 빵이시며 생수가 되시는 예수님을 향한 거룩한 배고픔과 목마름이 회복될 것입니다. 더 깊은 믿음으로의 초대, 이제 잠시 모든 것을 멈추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운전 중이시라면 차를 갓길에 세우고 가정에 계시다면 조용한 곳을 찾으십시오. 두 손을 들고 혹은 무릎을 꿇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성령님, 저를 채워주소서. 저를 가득 채워주소서. 아버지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성령님, 제 삶에 임하여 주소서. 주님만이 온전히 영광 받으시기에 제 삶을 온전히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당신의 말씀을 듣는 모든 이들에게 거룩한 갈망을 부어주소서. 당신을 알지 못해 목말라 죽어가는 영혼들을 보게 하시고 우리의 손에 생명의 빵을 들려주시어 그들에게 나아가게 하소서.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치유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꼬여있던 장기들이 풀리고 위궤양이 치유되고 있습니다. 두려움의 영이 떠나가고 완전한 사랑이 그 자리를 채웁니다. 밤마다 폭력에 시달리며 두려움에 떨던 한 여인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더 이상은 안 된다. 주님께서 당신을 위해 피할 길을 내시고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닫혔던 귀가 열리고 있습니다. 보청기를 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는 열릴지어다. 당신의 오른쪽 눈 뒤에서 일어나던 경련이 지금 치유됩니다. 주님의 평화, 살롬이 당신에게 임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만큼 하나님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분과 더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여러분의 목소리를 듣기 원하십니다. 내 목소리가 개구리 같고 아픈 새와 같다고 느껴질지라도 아버지는 당신의 자녀인 우리의 소리를 사랑하십니다. 마음을 다해, 영혼을 다해 그분을 예배하십시오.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오는 생명수의 강은 가장 낮은 곳으로 흐릅니다. 지금 우리 자신을 낮추고 나의 계획과 시간을 내려놓고 그 강물이 우리를 가득 채우도록 자신을 내어드립시다.
다시 한번 주님을 향한 목마름을 회복합시다. 주님, 우리를 이 모습 이대로 내버려 두지 마옵소서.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어떤 문을 여셨는지 보여주소서. 우리가 당신의 영광과 임재의 자리로 들어갈 수 있는 권세를 얻었음을 알게 하소서. 성령님은 우리의 친구이십니다. 그분은 지금 이곳에, 여러분이 있는 바로 그곳에 함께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가 당신의 언어를 배우기 원하십니다. 이제 당신의 입을 열어 알려진 언어가 아닌 영의 언어로 그분을 찬양하기 시작하십시오. 당신의 언어로는 그 위대하신 분, 당신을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분께 드릴 영광을 다 표현할 수 없습니다. 자신을 비우고 오늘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십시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위해 문을 열어놓았다. 그러나 들어갈지 말지는 너의 선택이다. 주저하지 말고 그 문으로 들어갑시다. 그분의 임재 안으로 깊이 들어갑시다. 주님, 우리가 비밀스러운 곳에 살게 하소서. 당신의 품 안에 거하게 하소서. 배고픈 자는 항상 먹을 것을 얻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하십시오. 믿음으로 구하십시오. 주님께서 당신을 채우실 것입니다. 예수님, 당신은 존귀하십니다. 예수님, 당신은 존귀하십니다. 예수님, 당신은 존귀하십니다. 지금 이 시간 주님께서 누군가에게 새로운 폐를 주고 계십니다. 주님의 치유의 능력이 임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 귀한 말씀을 듣는 모든 이들의 삶에 찾아가 주시고 그들의 가정과 일터와 관계 속에 하늘의 평강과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매일 24시간 주님의 임재 안에서 살아가는 기쁨과 능력을 경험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